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 육 절로 팔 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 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순복음, 장로교의 거짓 증거. 요한계시록의 네 생물은 사복음서이다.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의 교리, 네 생물은 천천만만의 천사들을 지휘하는 천사장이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예수교 강사 이현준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보좌 가운데와 주위에 있다는 네 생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런데 이 네 생물을 가리켜 한기총 소속 교단의 목사님들은 신약시대에 기록된 사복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라고 하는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기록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이라는 네 가지 복음서를 말합니다. 네 생물과 사복음서는 얼핏 보면 숫자는 비슷한 것 같은데 과연 이러한 주장이 성경에 근거한 것인가 아니면 사람의 생각으로 나온 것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의 네 생물을 가리켜 사복음서를 상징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우선 이 글자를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생물과 복음서라는 것이 같습니까? 생물은 생명을 가진 물체라는 것이고 복음서는 말 그대로 책입니다. 여러분, 책이 살아 움직입니까? 한자는 몰라도, 아니 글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눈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둘이 다르다는 것을 확실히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네 생물은 에스겔 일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에스겔서는 사복음서가 기록되기 약 육백 년 전의 책입니다. 사복음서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때인데 어떻게 네 생물이 사복음서가 되겠습니까? 또한 한기총의 주장대로 네 생물이 사복음서라면 계시록 곳곳에 네 생물이 아멘하며 영광 돌리는 것은 책들이 아멘한다는 뜻입니까? 그리고 네 생물에 있는 여섯 날개는 책에 이렇게 날개가 달렸다는 말일까요? 무조건 숫자만 맞춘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이루어진 실체와 함께 육하 원칙에 맞게 명확히 증거해야 참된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먼저 아셔야 할 것은 요한계시록 사 장은 하늘 영의 세계에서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한 내용이라는 점입니다. 사도 요한이 하늘 영계에 올라가서 본 것은 하나님의 보좌와 그 주위의 이십사 장로들과 일곱 영, 그리고 네 생물과 많은 눈들입니다. 네 생물 앞뒤에 가득한 눈은 천천만만의 천사들을 가리킵니다. 눈을 통해 들은 수많은 정보들을 머리가 판단해서 명령을 내리듯이 눈과 같은 수많은 천사들이 둘러있는 네 생물의 실체는 천사들을 지휘하는 네 천사장을 말합니다. 네 천사장은 허다한 천사들을 네 조직으로 나누어 지휘하는데 천사들을 천군이라 한다면 네 천사장은 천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군대장이 되는 것입니다. 네 생물은 각각 사자, 소, 사람, 독수리와 같은 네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그 네 얼굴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밀림의 왕이라고 하는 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짐승 같은 사람을 심판하는 것을 말하며, 잡초밭을 갈아엎는 소는 사람의 마음밭을 갈아엎고 가라지를 뽑는 것을 말합니다. 만물의 영장인 사람은 지각을 사용하여 참과 거짓을 분별하여 심판하는 것을, 그리고 새들의 왕인 독수리는 악한 영을 심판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천사장이 사자나 소, 사람, 독수리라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심판하는 권세를 가졌다는 것을 육적인 이치에 빗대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 근거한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한기총의 교리와 신천지의 가르침은 왜 다를까요? 계시록의 사건은 성취되는 현장에서 이루어진 것을 보고 들은 자, 즉 증인만이 실체를 증거할 수 있습니다. 이 주장을 하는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은 현장에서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는 말씀입니까? 하늘 영계 보좌를 보셨습니까? 그것을 보고 들었다면 네 생물은 사복음서라는 황당한 주장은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 더하거나 빼는 자는 그가 바로 거짓 목자이며 사단 마귀가 함께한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당시 사람들이 듣고 있었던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듯이 한기총 소속 목사들이 말하는 것은 그들 속에 있는 마귀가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도 마귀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리는 엄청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신천지 약속의 목자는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현장에서 보고 들어 증거하는 것이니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의 증거와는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가르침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씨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이르지만 마귀의 씨인 거짓말로 난 자들은 지옥에 가서 세세토록 고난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네 생물이 사복음서라고 가르치는 한기총의 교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각으로 가르친 것이며 사단 마귀의 거짓 교리입니다. 그러니 이 교리를 따르는 자는 결국 유황불못으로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안다는 말씀과 같이 그들의 주장을 듣고 보니 한기총이라는 곳은 사단 마귀가 함께하는 곳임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은 인류 최고의 양식인 참 계시의 말씀, 신천지 가르침을 듣고 지켜서 천국에 이르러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